저희가 보여드리는 물건을 보면서 영재 씨만의 약간 스타일로 하나를 외쳐주시면 돼요.
네. 하나를 외쳐요?
네, 내꺼짐 해주시면 됩니다.
짐이니까 짐.
내 짐이다.
자, 비타민제와 수면 안대가 있는데 일단 비타민제부터 할게요.
<laughs> 네. 네.
누 거지?
내 거지!
그렇지?
<laughs> 아니 사실 제가 비염이 너무 심해서
네.
네네.
코 이게 스프레이 있잖아요.
야야.
네네네.
이제 그걸 사러 갔어요.
네.
이제 근데 약사 어머니께서 이제 비염 있냐
네. 네.
네네.
이러면서 아 비염에 진짜 좋은 약이 하나가 <laughs> 있는데 좋은 약이 하나가 있는데 이제 건네주시는 거예요.
아.
아 괜찮나? 저걸 최근에 이제 꾸준히 먹고 있었어가지고 혹시 지금 줄 수 있어?
지금 <clears throat>
맞아. 저 뭐
예. 진짜 꾸준히 먹으려고 지금도 먹는 거 봐.
아니 이거
그러니까 아침 두 알, 저녁 두 알 이렇게 꾸준히 먹어요.
하루에 4알을 먹나요?
하루에 4알 240알이니까.
아, 효과 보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효과 보면 형 비염 있어요?
저도 비염 있어요.
네네.
아 일단 복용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 일단
네네네네.
제가 먹어보고
먹어보고
예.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아, 예.
2달 뒤에 다시 나와보시는 걸로 심야아이돌에.
아, 2달 뒤에 다시 나올게요.
자, 다음 거.
다음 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건데,
네.
이게 뭐야?
네 거지?
내 것임! 네.
이게 무슨 캐릭터지?
이거는 뭐냐면 제 그 굿즈 안대예요.
짱구인가? 아, 그렇군요.
아, 영재 씨 굿즈예요?
네, 여기 눈 밑에 점이랑 막 이런
아,
아, 맞아 맞아.
거 이제 막
그러네.
그러면 잘 때 거의 모든 빛을 다 차단하고 자시는 편인가요?
또 근데 좀 이상한 게 암막 다 치고 그 무드등 같은 거는 켜놓고 자야 돼요.
응.
살짝 무섭거든요.
저는 반대로 전 잘 때 빛 들어오는 거 좋아해요.
에? 뭐 잠이 와요?
네.
제가 그러면 자고 계실 때 랜턴을 얼굴에다 쏴드리겠습니다.
아, 그 정도 빛까지 말고.
그냥 이게 얼굴에다 그냥 후레쉬로 그냥.
되게 핫했어요.
네.
이 영재 OOTD가.
OOTD.
네. 그 OOTD 사진 찍을 때 뭘 제일 중요시 여기세요?
네. 아무래도 구도, 각도 막
각도 막.
각도.
최대한 밑에서 이렇게 찍으면 잘 나온대요.
아니, 키 커 보이게.
약간 이렇게 뭔지 알죠? 그 다리 약간 그 카메라 끝에 이렇게 맞춰가지고 약간 그렇게 네, 다리 2m.
네, 다리 길게 보이게. 다리 2m. 다리 2m.
<laughs> 공항 가는 날이었어요.
네네.
새벽 5시 막 되게 일찍 나가잖아요. 막 그거 하려면 수속하려면.
네네. 네.
친형 신발이 나이키, 내 신발이 아디다스예요. 근데 이제 이 그 센서가 작동이 안 돼가지고 어두워서 이제 정신이 없이 막 신고 갔어요.
에. 아, 어두웠구나. 재밌어, 재밌어.
막 신고 갔는데 이제 그때까지 솔직히 비몽사몽이잖아요.
<laughs> 예.
이제 너무 졸리니까 눈을 떠보니까 태국에 도착한대요.
예.
이제 근데 태국에 도착해서 신발을 아무리 찾았는데 한 짝이 어디 갔는지 도저히 보이지가 않아.
<gasps> 너무 말려버려.
근데 어디서 낯익은 나이키 신발이 있어.
반반?
여기 얘가 이거 형 신발 같은데 여기 왜 있지? 하는 순간에 헤이 설마 내려서 진짜 신발을 신고 나가야 되는데 와 이거 진짜 실화인가? 이제 핸드폰을 키자마자 그 기사를 확인했는데 뭐 스포츠계 평화주의자라고 기사가 <laughs>
그냥 피스메이커 하세요, 피스메이커.
그냥 뭐
비둘기.
<laughs> 비둘기.
비둘기 할게요. <laughs>
좋다.
좋다.
야,
아 진짜 마음에 들어.
안녕하세요, 비둘기 영재입니다.
아니요, 안녕하세요. 평화주의자 비둘기입니다.
<laughs>
좋은데? 야, 앞으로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그냥 영재도 안 붙일래.
<laughs>
영재도 안 붙일래.
평화를 사랑하는.
평화주의자 비둘기입니다.
네.
영재님 MBTI 혹시 뭐예요?
저 그 INFP.
아, I예요?
네, 아,
다르네요?
아, 저는 ENFP예요.
왜요?
뒤는 다 똑같네.
E 아 CUT요?
저는 CUT. Cute.
그냥 넘기시면 돼요. 아까 쿨하잖아요.
네. 쿨하게 넘겨.
쿨하게 넘기시면 돼요.
평화주의잖아.
예.
평화주의자잖아.
쿨하잖아요. 영재.
심야 아이돌.
심야 아이돌.